우와.
와, 오, 진해.
너무 진해, 너무 진해.
와,
너무 진해, 너무 진해, 너무 진해. 와, 진짜, 진짜 맛있겠다.
전이랑.
성공이 너무 많이 떨어졌어. 됐어, 성공이.
됐어, 됐어. 흘러, 흘러.
일단 십이 도,
경탁주는 십이 도입니다.
그리고 일단 첫 모금에서 사과, 배, 요거트 맛을 느낄 수 있고 마지막에는 좀 드라이하게 끝나는 느낌.
음. 그 여기 보면은 단맛이랑 바디감이랑 산미랑 탄산이랑 쓴맛 이 다섯 가지 맛이 총 오 단계로 있는데 단맛이 사 단계, 바디감이 사 단계, 산미가 사 단계, 탄산은 아예 없고 쓴맛이 일 단계 이렇게 있습니다.
일 단계. 그리고 쌀 백 퍼센트.
음,
이게 고도수의 탁주네. 그래서 십이 도고 차갑게 해서 그대로 마실 때 가장 맛있다. 이게 처음 병을 봤을 때도 기존 막걸리는 뭐 흔들어 마시거나 윗술에 맑은 술을 먼저 마신다든지 그런 게 없고 그냥 다 섞여진 그 자체로 되어 있어가지고 그냥 그대로 마시면 돼요.
맞아, 맞아. 그리고 우리는 이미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꺼내왔지.
음. 그리고 두 번째 잔은 얼음이랑 먹으면 맛있다네. 그럼 일단 한 입을 먹어보고 이거 해보자.
그 다음에 얼음 넣어서 먹어보자.
띠용.
짠!
와,
아, 근데 다른 막걸리보다 생각보다 쓴데?
도수가 너무 센데? 여기 지금 타고 가는 그거 알지?
그러니까 이게 그 알코올이 <laughs>
식도! 식도 지금, 식도 여기고, 지금 여기 위 이제 여기 있고.
약간 그 일반 막걸리에 위스키 탄 느낌이야.
응. 어, 어, 위스키 먹을 때 딱 그 내려가는 느낌에다가.
너는 어. 음, 음,
근데 첫 맛에 뭔가 들숨에는 단데, 날숨에 쓴.
음. 아, 근데 우리가 약간 미지근하게 먹어서 그런 것 같아.
너무, 아, 지금 좀 식어서?
아, 어, 미지근하게.
그러면 이제 얼음, 얼음 첨가. 오.
이거 보여줘, 보여줄까?
이게 알코올 향이 확 나네. 어, 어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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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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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
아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이렇게? 아, 이제 섞었지?
짠.
짠. 음! 와,
아, 시원하게 먹으니까 더 맛있네.
얼음이랑 한 게 한 이백 퍼센트 더 맛있는데?
어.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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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
아, 맛있다.
아, 나 막걸리 진짜 좋아하는데 약간 색다른 맛이어서 가끔 생각날 것 같아.
응, 응.
그냥 전집 가면은 보통 막 지평생이나 장수 막 이런 것만 시키잖아.
어, 어, 장수, 어. 그러니까 진짜 분위기 날 때 먹기 좋은 술.
음, 어,
뭔가 그냥 마트 막걸리랑은 좀 다른 되게 고급 브랜드의 맛이긴 한데 구하기가 너무 어렵다는 게 좀 그거다.
어, 어, 음, 음,
아쉽다. 탄산이랑 좀 발효주를, 이것도 발효주잖아.
음. 음.
그치?
근데 얘는 탄, 막걸리 치곤 탄산이 아예 없는데 그래도 괜찮은가 보네.
어느 순간 그렇게 어, 응. 탄산은 없는데 그 엄청 부드러워서 목 넘김이 뭔가 나쁘지 않은?
음, 음, 음. 음.
드라이하긴 한데 뭔가 안 넘어가는 느낌은 아니고 또
아, 근데 탄산 못 먹는 사람들은 잘 먹겠다.
어, 그치, 오히려 더 낫겠네.
어, 오히려 더 낫겠다.
부드러우니까.
나는 이제 또 맨날 맨날 삼백육십오 일 다이어터니까 <laughs> 맨날 탄산 안 먹겠다고 해놓고 오랜만에 이제 탄산 끊었다가 오랜만에 탄산 이제 딱 먹으면은 그 식도 타는 느낌 뭔지 알지?
음. <laughs> 어, 응.
그게 너무 싫거든.
그치, 그치. 아, 진짜?
어, 어.
그럼 오히려 낫겠네.
근데 탄산 싫어하는 사람들이 그 느낌을 싫어하니까.
응.
아니,
그것 때문에 막걸리를 싫어한다면 이거는 한번 도전해볼 만한 거고,
약간 일반 막걸리에 요거트랑 위스키 섞은 맛이야.
어, 맞아.
근데 이게 안 어울리는 게 아니라 뭔가 배합이 잘 돼 있어.
어, 되게 조화롭게 그냥 잘 어울리는.
어, 어. 음.
근데 함부로 먹었다가는 골로 감.
그리고 무, 어. <laughs> 도수가 꽤 높기 때문에 그 무조건 얼음 넣어서 먹으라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, 여러분.
음.
확실히 얼음 넣으니까 더 맛있어.
어, 그리고 더 부드러워지고
음, 맞아요, 맞아요. 근데 이거는 알쓰라면 진짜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
좀 조심해야 돼. 어. 그리고 뭔가 이, 이 잔에 먹으면 안 될 것 같아.
어, 약간 소주잔에 먹어야 될 것 같은데?
<laughs> 소주잔에 먹어야 될 것 같아.
아, 근데 진짜 뭔가, 아, 그러니까 막걸리긴 한데 약간 또 새로운 그 술 종류가 하나 더 생긴 느낌이라 해야 되나?
응. 음,
막걸리 같은 느낌이 아니에요. 또 하나의 다른 종류의 발효주? 약간 이런 느낌? 맛있나 보네.
어, 괜찮네.
근데 약간 좀 묵직한 느낌이 있어서 가벼운 안주랑 잘 어울릴 것 같아요.
음, 음, 오히려
음, 어, 어, 오히려. 약간 너무 전이랑 또 같이 먹기에는 조금, 어, 어, 좀 헤비할 것 같아.
좀 헤비하긴 할 것 같다.
전이, 전이랑 굳이 같이 먹어야 된다 그러면 배추전? 이런 거? 어, 약간 뭔 느낌인지 알겠지?
아, 어.
응.
이상 빵빵이들의 후기.
어, 빵빵.
이, 이거 마시면 되는 거야? 아, 그 시청자분들 계시니까. 너무 맛있는데? 네, 제가 술 진짜 안 먹거든요. 근데 어, 맛있다라고 느껴지는 음식 같아요. 가끔 생각날 것 같아요.
와, 배 맛이 엄청 나는데요? 제가 먹은 막걸리 중에 제일 맛있어요.
이 핫한 음. 오, 진짜 진해. 진하고 우선 평상시에 먹는 막걸리랑 어, 너무 맛있는데? 다- 너무 달지도 않고 어떤 느낌이라 해야 되지? 약간 좀 유산균이 느껴지는 맛? 그런 느낌?
향을 한번 맡아보겠습니다. 아, 근데 일반 뭐 막걸리를 그렇게 저는 많이 마셔본 편은 아닌데 일반 시중에 파는 막걸리보다 좀 향이 깊은 것 같긴 하거든요. 좀 세긴 센데 진짜 맛있습니다. 깊어요, 맛이.
제가 원래 소주밖에 안 먹는데 어, 원래 막걸리를 정말 싫어하는데 이거는 진짜 맛있어서 이거는 진짜 사 먹을 것 같아요.
아, 아우 써. 좀 쓰긴 한데 어, 굉장히 좀 걸쭉한 요구르트 맛? 그런 맛이 납니다. 그리고 저 같은 경우 이제 술을 굉장히 좋아해서 굉장히 맛있어가지고 자주 먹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그럼 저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! 아니 진짜 되게 율무차 같아요. 뭔가 되게 진하면서 어, 알코올이 그냥 넘어가는 게 아니라 어, 몸에서 살짝 이렇게 목에서 흘러가는 느낌? 그런 느낌이라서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